혜라님, 민주당에서 주 사 일에서 사 점 오 일 노동시간을 단축하겠다고 공약을 밝혔는데요.
음. 음.
그래서 생산력을 증가시키고 출산율도 올리겠다. 그렇게 지금 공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아니, 영 점 오일 <laughs> 노동을 줄이면 출산율이 올라가고 생산성도 올라가고 돈은 더 벌려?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그걸 또 믿어? 국민들이? 그냥 국민들은 이거지. 나 편하게 놀라고 아 좋아. 그러면서 그만큼 돈을 덜 벌 건 생각 안 하는 거지. 돈을 당연히 덜 벌지. 일 조금 하는데 요즘 이게 유행이라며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그런 일이 존재합니까? 적게 일하면 적게 벌고 많이 일하면 많이 벌어. 어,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은 이런 얘기 들으면 정말 화가 나. 일을 갖다가 굉장히 고통스럽고 인간이 되도록 일을 안 하면 좋은 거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국가에서.
네네.
나라의 지도자가 그따위의 정신교육을 시키는 거잖아. 나는 지난번 좌파 정부 그게 제일 싫었어요. 돈 꺼서 포퓰리즘 정책으로 국민들 주는 것도 싫었지만 그거보다 더 싫은 게 건강하고 건전한 국민들한테 일은 정말 신성하고 많이 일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을 많이 주고 그러면 내 인생은 보람차고 일을 통해 보람을 느끼고 이런 기쁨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일은 조금 해야 되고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은 호구고 어, 일 조금 하고 돈 많이 받을 수 있게 해줄게 이런 거짓말을 해서 포퓰리즘 정책을 써서 그렇게 빚을 져놓고 자기들이 무슨 용 빼는 재주 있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엄청난 부자야? 난 이래서 좌파가 싫어. 빨갱이라서 싫은 것도 아니고 뭐 다른 뭐 어, 뭐 때문에 성질이 더러워서 싫은 것도 아니고 헛소리를 하고 거짓말을 해요. 그래서 제일 내가 싫어하는 게 있어. 건전하고 올바른 정신을 해친단 말이야. 그래서 내 제자들도 안 그랬던 애들도 다 먹고 놀아. 지난 정부 때 보니까. 일 안 하면 돈이 더 많이 나온대.
맞아요.
미친 거지. 그게 지금 나이가 스무 이십 대인데 응? 내가 뼈 빠지게 일하고 살았거든. 아주 초등학교 때부터 엄마가 아팠기 때문에 나는 일이라면 정말 잠을 덜 자고 일하고 학교 다닐 때도 일하고 나면 시간이 없으니까 공부하느냐고 잠을 줄이면서까지 했어. 그래도 이제까지 내가 일하고 산 세월에 대해서 억울하거나 잘못됐다고 생각 안 해. 그 시간이 너무 행복했고 그 시간이 있어서 내가 능력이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유능해진 거야. 어, 그리고 일하는 시간이 봐. 배우자랑 있는 시간보다 일하는 시간이 더 큰데 자기가 일을 행복하게 해야지. 그렇잖아? 어, 근데 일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이렇게 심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불가능한 걸 얘기해. 조금 일하는데 돈은 더 많이 벌게 해준다.
음.
더 많이 준다. 어떻게 할 건데? 또 꿔올 거야? 아주 모자라나 보지, 나라의 빚이. 더 꿔오셔야 되겠지. 그래서 국민들은 좌파 정부를 안 찍게 되는 거야. 이따위 사고방식으로 이렇게 유도하니까 당장 아이들을 갖다 소고기국 먹이면서 집은 가난한데 일 조금만 해라. 너무 아프지? 그리고 소고기국 먹어. 아빠가 돈 많이 꿔올게. 그리고 아빠 죽어버리면 어떡해. 돈은 누가 갚어? 응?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가 갚습니까? 응?
그렇게 무책임한 발언하고 국민을 정신적인 교육을 이따위로 시키는 게 엄청난 문제예요. 그리고 일을 조금 하면 생산성이 높아진대. 쉬니까. 어디 그랬던가? 여러분 연휴 쭉 끝나고 나서 다시 일하려고 하면 어떤 마음 올라와요?
더 놀고 싶어요.
더 놀고 싶고 아무리 놀아도 저기 저기 남미 국가들 가봐. 저 호주 가봐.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정도 준대요. 실업급여. 그러면 일 안 하고 계속 놀고 있어. 정말 죽여버리고 싶었어. 내가 그때 아주 옛날에 갔었거든. 아주 옛날에. 근데 뭐 거지 새끼가 드글드글하고 노숙자랑 이게 그 따뜻하니까 거기는 또 사계절이 온난한 지역으로 내가 갔었거든. 뒹굴뒹굴 놀아. 왜 저러냐. 일하는 거보다 그냥 조금 쓰고 저렇게 놀겠대. 근데 짜증나서 나 그날에 못 있겠더라고. 어, 여러분 생각해봐. 우리 국민성이 그게 맞다고 생각해? 올바른 국민성이 맞다고 생각하냐고. 시내를 걸어다니는데 그렇게 할 일 없이 이렇게 누워서 뒹굴뒹굴 하는 걸 보면 두 가지 의식이 올라와요. 한심해서 죽여버리고 싶거나 저렇게 왜 사나 굼벵이처럼 꿈틀거리고 그냥 나무로 태어나지 인간으로 왜 태어났어? 어? 나무 늘보로 태어나거나 지렁이로 태어나거나 꿈틀거리게. <laughs> 진짜 확 밟아 죽여버리고 싶더라고 나는. 두 번째, 나도 저렇게 꿈틀거리고 싶다.
음, 맞아요.
일 안 하고 다 귀찮다. 너무 힘든 사람은 일시적으로 그 마음이 올라와. 이때 그 마음을 꺾고 인간으로 태어난 인격이 있지, 그치? 그리고 헤쳐나갈 때 강인한 인간이 되는 거야. 근데 그런 인간을 보면 같이 그렇게 돼. 나라가 망하는 거지. 누가 먹여 살려. 그럼 나머지 일하는 사람들이 뼈 빠지게 그렇게 노는 국민 먹여 살리게 되는 거야. 그게 복지라는 이름이야. 그런 복지를 누리고 싶습니까? 개 돼지나 누리는 거지. 우리나라 한민족의 의식은 그런 의식이 아니야. 되게 부지런하고 일을 즐기고 손재주가 뛰어나며, 그래서 우리나라 케이팝이라든가 또 우리나라 기업이 일어나고, 그치? 노동력이 외국인들의 세 배래요. 그 효율성이. 그리고 손재주가 뛰어나서 남들은 하기 힘든 것도 그게 아주 섬세해, 손이. 이게 아주 유능한 민족이거든. 일을 잘할 수 있을수록 더 행복하고 더 세상에 주는 기쁨을 아는 인간이고 일을 통해 큰 또 행복을 얻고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지도자라는 양반이 한다 소리가 일을 조그맣게 해줄게. 빚내서 너희들 그 나머지 돈을 내가 대줄게. 나 대통령 시켜서. 대통령 못해 처먹어서 환장을 했나? 정말 죽여버리고 싶어요. 어떤 인간이든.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 국민의 정신을 썩게 하는 건 용서받지 못할 일이야. 왜? 우리나라 국민들의 의식이 썩지 않아서 일제 그 강점기로부터 독립도 된 거야. 오늘 삼일절이지 또 마침? 응. 삼일운동 그 정신이 그것 때문에 독립됐다고는 할 수는 없어. 물론 강대국 때문에 독립이 됐지만 그래도 우리 민족 정신을 버리지 않고 음, 굳건히 유지하고 왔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독립된 거지. 올곧게 나라를 사랑하는 민족 정신을 다 버리고 그냥 그냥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하고 따라가는 개돼지의 의식이었으면 우리나라가 그냥 일본의 속국이 됐거나 그 전에 이미 청이나 명이나 뭐 중국의 속국이 됐겠지. 먼저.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정신을, 우리 민족의 정신을 썩게 하는 지도자가 가장 나쁜 지도자야. 근데 국민들이 그걸 모르네. 의식의 중요성, 마음의 중요성을 모르니까 그냥 돈 주면 좋은 거야. 돈 준다고 표 찍고. 그건 개돼지예요. 그, 그런 의식으로 남미가 어떻게 됐나 봐. 베네수엘라나 저 페루나 칠레나. 거짓대만 드글드글하고 저 호주도 갔더니 정말 발로 확 차고 싶어. 굼벵이처럼 꿈틀거리면서 아무데나 누워있고 머리는 불쏘시개처럼 하고 있고. 인간답습니까? 그걸 보면서 보는 사람이 활력이 일어나? 대한민국에 다시 들어오니까 나는 좋더라고. 활기차고 빠르게 돌아가고 역동적이고. 누구는 빨리빨리라고 뭐라고 하는데 느려서 굼벵이처럼 걸어다니는 것보다 나아. 나는. 훨씬 나는 대한민국에 살고 싶어. 힘들고 아파도. 이게 내 민족성이 그렇게 타고났고 나도 한민족으로 받아들여요. 그걸 왜 비하하고 우리 민족이 부지런하고 얼마나 유능한 민족인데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한강이 기적을 이뤘고 앞으로도 가장 최대의 선진국이 될 수 있는 소질을 가지고 있어. 어. 근데 이따위의 정치인이 나와서 국민 정신을 썩게 하고 영 점 오 일 더 놀게 해줄게. 나 대통령 찍어줘. 그러면 너희들은 생산성이 향상이 되고 어, 출산율이 높아지며 아기를 잘 키워. 그거 말이 되는 소리라고 봐.
너무 말이 안 돼. 전 출산율에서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그럼 옛날에는 뭐, 막 일을 안 해서 애를 많이 낳았나?
그러니까 더 많이 했는데 옛날에는. 더 뼈 빠지게 일했어. 우리 엄마들 봐. 신기하다고 하잖아. 엄마들 보면 세상에 자는 걸 본 적이 거의 없어. 옛날에 시골의 엄마들은. 근데도 애를 열 명씩 낳아서 키우고 일도 하고 아니 도대체 그러면서도 농번기 때도 틈틈이 막걸리 마시고 놀고 또 춤추고 노래하고 더 놀았어요. 우리 민족이 그래. 일이 삶이야. 일을 떠나서 어떤 인간이 자아실현을 할 수 있겠고 어떻게 성공하고 어떻게 돈 벌겠어. 그거 말이 안 되는 거지. 어, 그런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정책이라고 내놓는 저 사람의 의식이. 정치 지도자는 당장 자기가 대통령 되고 높이 올라가고 그것만 보고 발언하는 인간은 뽑으면 안 돼요. 나라의 미래를 생각해서 어, 국민을 위해서 국민의 의식을 생각해서 내가 인기가 당장 없을지라도 정제된 발언을 해줘야 돼. 그래서 나는 이번 정부도 윤 대통령도 총선 때가 되니까 갑자기 정책을 남발하고 보기 안 좋아. 어. 진짜 국민을 위해서 필요한 정책이면 평소에 실천했으면 될 거고 투표 때는 겸허하게 결과를 받아들이면 돼. 하던 대로 하고 갑자기 안 하던 짓을 막 해. 보여주기식 행정. 음. 근데 참 보기 안 좋은 거죠. 네. 근데 이재명 대표의 이 발언이 정말 너무나 그냥 나 대통령 되면 다 돼. 왜 솔방울로 수류탄 만든다고 해. 물로 석유를 만들어서 공급하겠다고 하지? 도대체 자기들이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정치인들. 한마디로 말하면 재수가 없어요.
음, 제발 그렇게 얘기하지 맙시다. 나라가 돌아가는 건 국민 덕에 돌아가는 거야. 근면하게 열심히 일하고 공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사무직에서 열심히 일하고 남들이 뭐라고 해도 내가 바쁘게 내 책임을 다하는 국민들. 먹고 노는 국민도 아니고 이렇게 정치 질을 하면서 국민 세금으로 허리 위게 번 돈 갖고 세비를 먹고 사는 국민도 아니고 건전하게 자기 역할을 딱딱 하면서 그 노동도 마다하지 않고 열심히 사는 국민들 보고 싶으면 서울에 전철 타보세요. 새벽에. 그리고 새벽 시장을 가봐. 살아있지. 그 뼈마디가 굵고 손발이 쩍쩍 갈라지고 음, 되게 힘들고 아파 보여도 열심히 자기 삶을 사는 국민들이 나라를 먹여 살리고 잘 돌아가게 하는 거야. 그 국민들을 이해해주고 위로하고 감사하다고 표현해주는 게 정치인의 몫이고, 그분들이 일하는데 뭐가 힘들어요 하면 그런 행정제도를 고쳐주고 하는 게 정치인이고, 나라에 좋은 일 생기면 국민께 아뢰고 국민 덕분입니다 하는 게 정치인이야. 그리고 자기들이 열심히 국민 치닥거리 하다가 선거 때 되면 어 너희들 참 우리 도와주냐 치닥거리 잘했다 하고 표를 받는 게 정치인이거든. 근데 주객이 바뀌었어. 자기들이 주인공이야. 자기들이 뭐 엄청 잘해서 물가가 나쁜데 정부 여당 탓을 하더라고. 물론 여당이 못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경제는 항상 좋다가 나쁘다 해요. 지난번 정권 때는 그렇게 좋았나? 그거 그냥 왔다 갔다 해. 세계 경제가 어느 나라든지. 근데 그런 거 갖다가 자기들이 다 할 수 있다고 교만하게 생각하는 건지 모든 걸 신으로 아는 건지 그냥 겸허하게 아우 국민 여러분 제가 덕이 부족해서 물가가 힘든데 힘드시죠? 하고 그냥 받아들여. 도와주지 못하는 열등감 느끼고. 그러면 어느 국민도 탓하지 않아. 내가 할 수 있다고 느끼는 그 오만함은 뭡니까? 다 국민이 하고 있어. 국민들은 제발 정치인들한테 그렇게 신의 영역에 있는 것까지 바라면서 음, 그러지도 말고. 또 하나 정치인 덕분에 먹고 산다고 생각하는 국민도 있나 봐. 그들이 주인공이야. 그들이 뭘 하는데요? 맨날 싸우는 거? 맨날 공격하는 거? 서로 <laughs> 표 달라고 굽실거리고 이렇게 악수하는 거? 그분들이 악수하고 지나가면 어, 내 손바닥이 광이 납니까? <laughs> 갑자기 안 오던 손님이 막 옵니까? 그들이 뭔데? 주인공은 우리 국민이에요. 우리 자신이야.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자기 삶을 살고 있고, 내가 신발 공장에 다니면 내가 만든 신발을 우리 국민이 신고, 내가 만든 반도체를 해외에 수출하고, 내가 만든 영화 작품이 상영이 되고, 내가 한 일이 세상에 보여지고 그걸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기뻐하고 이익을 얻고 행복해할 때 나는 잘하고 있는 거야. 내가 주인공인 거예요. 국민 각자가 자기 인생 영화에 자기가 주인공인 걸 알고 살아야지. 어디다 쳐다보고 나 구제해달래요? 자기 구제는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치인 똑바로 보면서 잘못하는 정치인 심판하고 잘하는 정치인 찍어주고, 이게 국민의 몫이야. 근데 온통 저 정치인이 되면, 우리 이재명 대표님께서 되면 갑자기 물을 기름으로 만듭니까? 석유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응? 우리 윤 대통령님은 늘 잘하셔 무조건? 그분이 없으면 그럼 나라가 망합니까? 다음번에 다른 대통령 되면 망하는 겁니까? 정신을 차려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일 뿐이고 한계가 있고 어, 그분들의 태도가 국민을 도와주고 국민 앞에 겸허한 태도로 자기 할 일을 딱딱하면 옳은 것이고 마치 자기가 다 하는 것처럼 뭐든지 해줄 수 있는 김일성이 그게 문제인 거지. 솔방울로 수류탄 만드는 그런 식으로 어, 행동을 하고 자기는 국민과 다른 치의 법권에서 살아. 이럴 때 질타해줘야 되는 거예요. 겸허해라. 국민과 똑같이 살아라. 옷 벗으면 너도 국민이다. 법 앞에 똑같고 먹고 사는 거 새끼 밥 똑같다. 이래야 되는 거예요. 당당하게 소리 내줘야 돼. 국민이 종이고 노예입니까? 옛날에 왕을 위해서 존재했던 나라와 백성이냐고. 가끔 보면 극우층 중에 좀 이상한 분들이 있어. 전하 뭐 이런 거로 댓글을 달어. <laughs> 저보고는 니까짓 게 여자가. 여자는 얘기하면 안 됩니까? 응? 윤 대통령님은 옳고 여자는 틀렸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윤 대통령님을 낳아준 건 여자예요. 남자분들 여자 비하 발언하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왜? 자기들의 엄마를 욕하는 거고 누이를 욕하는 거야. 본인들이 여자 뱃속에서 나왔음을 알아야 돼. 말투가 달라. 여자라고 비할 것 같으면 내 앞에 와서 하세요. 죽여버릴 테니까. 우리 엄마를 욕하는 거야 그건. 여자가 있어서 남자가 있는 거예요. 그냥 오랫동안 남존여비 관념으로 살았으니까 좋아. 나에 대해서 비판하는 거. 여자라고 빈정거리고 무시할 때 주둥이를 찢어버릴 거예요.
죽이고 싶어요, 진짜 그런 댓글들 보면.
음. 그 자기가 그 무식해서 여자한테 얼마나 당하고 살라고 그래. 지금이 남녀가 평등한 시대야. 나라님이 대단합니까? 국민이 없으면 대통령이 어떻게 있다고. 면전에서도 얘기할 수 있어요. 눈 똑바로 보면서 윤 대통령의 잘못을. 잘잘못이 다 있는 거야. 공과 가가. 엉뚱하게 이승만이나 김구 선생님 같은 분은 이미 지나갔어. 그분들의 공과 과를 왜 논합니까? 쓸데없이. 우리의 선조야. 좋은 것만 칭찬해드리고 수치스러운 건 아니 부모의 허물을 자식이 들출 때 그 집안은 콩가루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자빠졌어. 내 앞에 와서 비판해보세요. 가만두지 않을 거야. 우리의 조상의 허물은 좀 덮어주고 애썼는데 잘한 것만 기리고 이런 덕 있는 후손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은 막 들춰서 욕을 하면서 지금 현재에 있는 우상 숭배합니까? 정치인들은 우리 이재명 대표님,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은 무조건 옳습니다. 죽여버리고 싶어. 지금 현재에 있는 사람들을 비판하는 이유가 있어요. 비판하면 바꿀 수가 있잖아. 옛날에 지나간 거를 비판하지 말라는 거 비판해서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런 헛짓을 왜 하고 자빠졌습니까? 등신이나 하지.
음. 그리고 여자 남자를 떠나서 그냥 제가 하는 말을 봐야 되는데 댓글 가끔 보면 진짜 웃기지도 않아요. 나라의 의식이 이러니까 이따위인 거야. 남존여비 첫째는 그게 문제고, 두 번째는 높은 분은 대단한 줄 알고 국민은 개돼지인 줄 알고, 또한 높은 분도 우리가 뽑았기 때문에 존중해줘야 되는데 막 난입해갖고 막 고함을 지르고 그런 개돼지 같은 의식도 문제고, 사람이 수치 떠는 거밖에 모르는 거야. 굴종적인 수치를 떨거나 덤비면서 반항하는 수치를 떨거나, 예의 있고 품격 있게 할 말을 하면서 예의를 지키는 걸 몰라요. 음, 그거를 올바로 배워야 돼요. 그 마음 공부를 배우게 하려고 이슈가 나타난 거니까. 여러분이 <laughs> 나를 아무리 비난한다고 해도 내가 바뀔 인간으로 보이지 않죠? 음. <laughs> 내가 잘못한 거는 논리적으로 딱딱 얘기하시면 제가 받아들여요. 근데 입에다 주둥이 쳐문 것처럼 면자를 붙이면서 막 욕설을 달 때 앞으로 가만히 안 두겠습니다. 어떻게 할 건지 두고 보시면 알아요. <laughs> 그런 무식한 국민을 고치러 제가 나왔어요. 정치인뿐이 아니라 무식을 삼가해 주세요. 위대한 이슈에서는 수준 있는 국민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구독 꾹 눌러달라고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어. 필요 없어요. 개돼지같이 와서 그렇게 입에 거품 물고 그런 분은 필요 없고, 예의가 있고 인격이 있고 의식 수준이 있는 분, 제 말을 알아듣고 저와 친구처럼 대화가 통하는 분만 와서 자기 주장을 개진하는 거 웰컴! 얼마든지 좋아요. 하지만 쌍욕을 섞어 쓰는 비하 발언에서 자기와 남들을 다 수치를 주고 위대한 이슈 채널 자체를 모욕하고 수준 자체를 떨어뜨리는 분을 원치 않습니다.